카메라를 예쁘다.
아, 요란하네.
아, 한바탕 웃었네? 오늘 웃음 할당량 채웠어.
기초 수다량 넘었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지금 씻고 나와서 갑자기 카메라를 켰는데 원래 이 컬리가 내일 오기로 되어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지금 도착을 했어요. 컬리가 오는 순간부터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으나 갑자기 씻고 나왔는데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 원래 좀 씻고 이렇게 마사지 팩 같은 것도 좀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급하게 막 이것저것 바르고 카메라를 켰어요. 요 얼마 전 브이로그부터 돈 아낄 거다 <laughs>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. 제가 약간 현타가 왔었어요. 제가 식비에 돈을 너무 많이 쓰더라고요. 자취를 시작한 지 1년이 다 되어 가는데 제 브이로그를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정말 집에서 요리를 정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제가 엄청 많이 뭘 이것저것 해먹었었어요. 어느 정도 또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직장생활하고 그리고 이게 뭔가 지치고 뭔가 시간이 아깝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녁을 되게 간단하게 먹었었어요. 막 그냥 빵 구워 먹거나 요거트 먹거나 과일 먹거나. 또 어느 순간 일이 힘들어지니까 저녁에 뭘 또 많이 먹고 싶더라고요. 그때부터 또 배달 음식을 엄청 많이 시키는 거예요. 처음에 해먹다가 간단하게 해먹다가 배달 음식으로. 그렇게 1년간 변화가 있었죠. 배달비도 엄청 비싸고 서울에서 자취하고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정말 이 물가 상승을 완전 체감하고 있거든요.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음식을 해먹기 위해서 컬리에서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. 끝! 8만 원 조금 안 되게 식재료를 시켰고 제가 이제 재택근무가 생겼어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시간이 조금 늘어났어요. 12시간 정도 늘어났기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조금이나마 늘어난 만큼 이 시간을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음식을 좀 해먹으면서 자취생으로서의 면모도 기르고 식비도 아끼고 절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재택근무 날이에요. 그래서 아침을 먹으면서 좀 여유 있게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아, 배고파. 간단하게 그냥 토스트를 만들어서 먹으려고 해요. 어제 이거 해시 브라운 샀잖아요. 계란 대신 이거 넣어가지고 먹으려고요. 버터를 이렇게 다 소분을 해서 냉동을 해놨거든요. 빵을 먼저 구워주고. 슉슉슉슉. 제가 땅콩 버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출근하기 전에 한 입씩 먹고 막. 땅콩 버터에는 버터가 안 들어있대요. 버터에 빵을 구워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저는 빵을 먼저 다 굽는 게 아니라 식는 게 너무 싫어서 이제 구워줄 것들 구워줄게요. 원래는 주로 여기다 이제 계란에다가 양배추 썰어 넣어가지고 제일 자주 먹는 것 같은데 오늘은 해시 브라운이랑 굽고 그 시간 동안 아주 재빠르게 땅콩 버터를 바르는 거죠. 이 위에서 이렇게 싹 녹거든요. 이 땅콩 버터가. 얘네도 잊으면 안 돼. 그래서 하나씩 올리는 거예요. 얘 올리고, 근데 햄 하나 더 있어도 되겠다. 해시 브라운 익는 거 구워지는 거 맞니? 계란과 양배추만 안 들어감으로써 굉장히 불건강한 토스트가 된 것 같아. 위에 덮을 빵도 구울게요. 아, 뜨거워! <laughs> 짜잔. 이렇게 올려주고 마요네즈 and 케첩. 정말 많은 조합을 먹어봤지만 저는 마요네즈 케첩 조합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익숙하고. 절대 타지 않았어요. 여기 지금 어두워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건데 완성.
점심시간입니다. 지금 8시부터 근무를 시작해서 이제 점심시간이 됐고요. 아까 토스트 먹었잖아요. 그러고 나서 당면을 불려놨어요. 이렇게 넓은 당면을 불려놨어요. 막 뭘 해먹을 건 아니고 며칠 전에 마라탕 시켜 먹었거든요. 많이 남아가지고 이 당면을 넣어서 먹으려고요. 지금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아. 근데 또 점심시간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까 토스트를 여기서 들고 갔잖아요. 가서 먹는 거를 찍었어요. 근데 사라졌어요. 없어. 그래서 <laughs> 급하게 이제 <laughs> 근무하는 장면으로 넘어갔는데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. 이거 먹은 거냐고. 되게 열심히 먹은 것 같은데 항상 이렇게 많이 시켜가지고 당면 없었어도 될 것 같기도. 와, 너무 많은데? 꿔바로우까지. 나의 소중한 점심시간. 너무 많은데? 어머, 납작당면도 너무 많이 들어있는데? 또 욕심을 부려불었다. 아. 제가 작년에 옥탑방에서 내려가다가 엄청 세게 넘어진 적이 있었어요. 계단이 얼어 있었는데 박스 같은 거 그런 거를 이렇게 두 손에 이렇게 들고 가느라 난간을 못 잡고 내려가다가 몰라 눈 떠보니까 1층이었어요. 그게 약간 트라우마가 됐나 봐요. 한참 이제 눈이 많이 오고 지금 옥탑 옥상에 다 눈이 쌓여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쓰레기를 못 버리겠어. 재활용을 못 버려서 문 앞에 다 쌓이고 있어요. 봄에 버릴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와우. 와우. 너무 더워요. 이 날씨 이렇게 덥다니. 어우, 고소해. 맛있어. 여러분, 업무를 보다가 30분의 휴게 시간을 이용해서 카페로 가려고요. 남은 시간은 카페에서 일을 하고 업무 시간이 끝나고 나서도 좀 할 일들이 있어가지고 카페에 가서 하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.
밤 12시에 아바타 보러 갈 거거든요. 몇 시 영화더라? 아마 한 12시 영화일 거예요. 그리고 끝나는 시간이 거의 새벽 3시거든요. 집에 와서 좀 쉬다가 자다가 가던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카페로 가겠습니다. 안녕! 저는 퇴근했어요. 제가 모자를 벗을 수가 없어요. 머리가 너무 눌려가지고. 저녁 8시까지 일을 하고 들어왔고 배가 고파서 들어왔어요. 사실 더 뭔가 집중이 잘 돼서 오늘 일을 좀 하고 싶었는데 저녁 먹을 건데 제가 오늘은 부추 비빔밥이라 해야 되나? 정말 간장 계란밥만큼 되게 간단한데 너무 맛있어서 자주 해먹는 음식이거든요. 부추를 좋아하기도 하고 부추가 또 되게 몸에 좋잖아요. 마라탕이 아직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국을 또 끓이기는 또 너무 그래가지고 뭔가 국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국은 그냥 마라탕으로 먹고 오늘은 부추 비빔밥을 해먹을게요. 일단 이 부추 있으면 되고, 그리고 밥. 저는 밥을 이렇게 냉동실에 얼려놓거든요. 그리고 계란 후라이 할 거니까 계란, 그리고 고추장, 그리고 참기름 마지막으로. 그냥 비벼 먹는 거예요. 근데 되게 맛있어요. 확실히 집에서 뭔가를 해 먹으니까 돈 쓸 일이 없어요. 진짜. 부추를 그냥 손질이랄 것도 없어요. 이거 하면 끝임. 내가 왜 집에서 해먹지 않기 시작했는지가 약간 생각이 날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설거지가 너무 많아요. 설거지 너무 많이 나와. 그리고 그동안 재빠르게 밥을 뜨거워! 이렇게 해주고 그냥 부추 올려요.
계란 올려주고 여기다가 이제 고추장 뿌려주고 참기름, 아이고, 참기름 한 바퀴 싹 돌려주면 끝! 뿌려주면 완성입니다. 벌써 맛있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. 우리 간장 계란밥, 간장 넣고 참기름 넣고 계란 넣고 이렇게 먹잖아요. 거기서 부추 넣고 고추장 넣고만 바뀐 게 없어요. 건강해, 건강해. 마라탕 왜 점점 맛있어져? 아, 더워. 아니, 이거 잠깐만. 뭐지? 노른자 이렇게 탁 터트리는 것부터 찍었는데 안 찍혔나 봐. 보자. 헉! 안 찍혔어. 아씨, 진짜 개맛있어 보였는데. 아, 오늘 왜 이러는 거야? 평소에 진짜 잘 하지도 않는 실수를. 아무튼 이거 음식 보여드리면서 열심히 떠들었는데 안 찍혔네요. 음식이. 여러분, 저는 밤이 돼서 CGV에 왔어요. 영화 보러, 아바타 보러. 아이맥스다.
저는 퇴근을 했는데 친구가 갑자기 만나자고 해가지고 오늘 원래 뭐 별게 없었거든요. 어제 새벽까지 영화 보느라 피곤하니까 준기 만나서 저녁 먹고 쉬려고 했는데 친구가 갑자기 할 말이 있다며 같이 저녁 먹자고 해서 만나러 갈 거예요. 추워. 와, 엄청난 엄청난 식당이야.
봐봐. 여기 피자랑 고구마 튀김 맛있어. 나 고구마 튀김 먹고 싶어.
아, 너가 와봤으니까 맛있는 걸로 시키자.
응. 그래.
와, 근데 분위기가 진짜 장난 아니다.
여기 원래 비 올 때 더 좋거든.
아, 진짜?
자, 요거 선물이야.
우와. 풀어봐도 돼, 지금?
어, 풀어도 돼. 내가 인증사진 하나 찍어줄게. 내가 카드도 썼어.
카드도 지금 봐야 돼?
너 마스크 빼. 사진 찍어줄게.
풀어볼래, 이제. 야, 이렇게 예쁘게 해주는구나.
내가 이쁘게 해달라고 한 거야.
그런 거야? 너 내 생일인 거 까먹고 있었잖아.
아니야. 기억하고 있었어.
거짓말하지 마!
일부러 사놓은 거야.
아, 진짜로?
어.
아닌 것 같아.
야, 그러면 이 모든 걸 오늘 하루에 준비할 수 없었지.
왜 못해, 그거를.
할 수 있지.
<laughs>
썩 가능이지.
아니, 너 내가, 나 내일 생일이라서 이랬는데 너가, 아, 너 생일이지, 점점점. <laughs>
여기 안에 요것도 있고 또 하나 있거든?
야, 어떡해. 룰.
약간 허브향이야.
허브향 나. 이 향인 거지? 지금 나는 게?
어,
좋다.
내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야. 이거랑 올리브 브런치 좋아하는데 올리브 브런치는 너무 흔해서 이게 그거래 한정이야.
야, 어디 가서 써?
그거? 준기랑 어디 놀러 가서 써.
<laughs> 알겠어. 고마워.
어,
빼도 되니?
어, 봐도 돼.
뭐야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입체야.
사실 약간 요번 주가 생일주라는 걸 약간 잊고 있었어.
있었어?
그냥 일하고 하니까. 고마워.
짜자잔.
뭐야, 너무 좋아. 뭐야, 너무 예뻐.
일부러 찾아가서 산 거야, 내가.
예쁘고 맛있어 보여.
그치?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어, 소원 빌어. 소원 빌고. 소원 빌고, 아, 기다려, 기다려. 다 되면 꺼. 생일 축하해, 서영아.
와.
내년에는 우리 더 잘 되고 더 행복하자, 돈 많이 벌고.
네. 우와, 맛있겠다.
사진, 사진, 사진.
고수가 올라가 있어.
너무 좋아.
너무 맛있어. 뭐야?
너무 맛있어. 아, 너가 서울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.
1년 됐어. 뭘 했다고 얘기하라는.
행복했다고 얘기해줘.
아, 행복했어! <laughs> 아니, 행복까지 해야 돼? <laughs> 아니,
행복까지 해야 돼. 그래야 만족할 수 있어.
진짜 어이가 없네.
그래야 오늘, 아, 내가 오늘 서영이를 행복하게 해줬구나 하고 잠들 수 있어.
아, 진짜 피곤해. 아, 요란하네.
아, 한바탕 웃었네? 오늘 웃음 할당량 채웠어.
기초 수다량 넘었어.
뭐 하는 거야?
하나 맞았어야지.
제 백 좋은데 뒤로 좀 저쪽으로 가주시면 안 돼? 돌게요, 저쪽으로. <laughs> 네네네네.
아, 여기요? 여기 해야 되나요?
생일 축하드려요.
생일 축하해요, 서영 실장님.
감사합니다.
소원 미세요.
비었어.
아, 빌었어요?
이렇게 했잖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생일 축하해요. 커팅식이 있겠습니다.
팀장님 생일이랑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?
왜요?
팀장님.
<laughs> 맞아.
이거 팀장이 사온 거예요.
진짜요?
아니 아침에 연락이 왔어. 케이크 샀으니까 사지 말라고. 근데 심지어 나 가고 있었어.
뭐야 이 사람들. 나 갑자기 실장님이 노래를 엄청 크게 틀길래 어? 왜 저래? <laughs>
아니 준비하고 있는데 난 자꾸 말을 시키는 거야.
네, 저 계속 헤드셋 자랑하고 있었거든요.
와 맛있겠다.
감사해요. 같이 먹어요.
그래서 나 일부러 양치 안 하고 있었어.
아 진짜? 어쩐지 양치를 안 하고 계속 가만히 서 있더라고. 생일상이다, 생일상. 그치? 보글보글. 생일이라고 <laughs> 사원증 메고 나와가지고 <laughs> 고기 잘라주고 구워주는 거 웃기네. 맛이 되게 특이해. 아까 깜짝 파티 해줄 때 진짜 놀랬는데.
좋았겠다.
내가 눈치가 빨라서 웬만하면 알거든? 근데 정말 다들 평소처럼 평소 같았어 그냥. 내가 밥 먹고 계속 실장님한테 막 수다를 떨고 있었어. 케이스 꺼내가지고 막 보여주고 그러고 있었어. 근데 갑자기 실장님이 노래를 엄청 크게 트는 거야. 그게 생일 파티 생일 축하 노래인지 몰랐어 일단. 너무 커가지고. 근데 팀장님은 그때 담배 피러 나와 있었고 현진 씨 이제 출근할 시간이었고 그 상황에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. 그래서 촛불을 들고 들어왔는데 내가 못 봤어 그거를. 근데 뒤늦게 봤더니 생일 축하를 해주고 있었어.
와우.
네.
잘 먹었습니다.
네. 어제 오늘 밥값만 12만 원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제 막 집에 왔고 저 이거 선물 받았어요. <laughs> 생일 선물 받았어요, 이거. 이렇게 하면 노래가 나오고. 제가 이거 막 진짜 갖고 싶어 했거든요. 동생 왔을 때도 막 이거 쓰고 노는 거 영상 올렸었잖아요. 말들이 많아. 네가 말이 더 필요해.
제가 갖고 싶은 게 잘 없는데 이게 진짜 갖고 싶었는데 중기가 되게 무심한 듯 이렇게 딱 이렇게 주더라고요. 뭔가 별거 없는 듯 했고 생일주였지만 뭐 이렇게 딱히 막 생일이라고 들뜨는 것도 없었고 올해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제가 사실 직장인으로서 맞는 생일이 처음이었어요. 항상 프리랜서로 뭘 하고 있거나 그랬기 때문에 그냥 또 뭐 일하겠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일하고 그렇게 하루가 가는 거죠. 뭐 여느 때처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일 전날 갑자기 이렇게 친구가 생일 축하해주고 이렇게 좋은 선물도 받고, 그리고 제가 1년간 정말 학교다 직장 생활한다 이러면서 이렇게 지인들의 생일을 잘 못 챙겼던 것 같은데 너무 많은 친구들과 지인들이 축하를 해줘가지고 그러니까 막 와 생일 와 막 이런 느낌 아닌데 뭔가 소소하게 아, 나 잘 살고 있나 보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분이 좋지만 또 한편으로는 되게 반성을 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식비를 절약하는 브이로그로 시작을 했으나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 아닐까. 네. 사실 와 연말 막 만나자 저 이 길을 잘 없거든요. 파워 아이이기 때문에 겨울 잘 보내고 날 풀리면 보자 이런 편이라서, 근데 또 연말에 이렇게 이런저런 약속들이 생기고 해서 식비를 절약하기가 힘들다 <laughs> 이런 핑계를 대보면서 제가 학교에서 단편 영화 동아리를 하는 게 있어요. 내일 오랜만에 모임이 있고 이게 약간 다과 같은 걸 이렇게 먹으면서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는 겨울이니까 소공녀 어떨까요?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그 영화를 보고 모임에서 이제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씻고 내일 출근 준비를 좀 하고 영화를 시청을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갑자기 화면이 많이 달라졌죠? <laughs> 아니, 마무리 멘트를 하고 있는데 배터리가 나갔어요. 카메라가 두 개인데 두 개 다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핸드폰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올해가 채 열흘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영상은 아마 내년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행복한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. 너무 진부하네? 어떡하지? <laughs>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 인사를 되게 자주 하는데 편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편안하길, 불편하지 않길, 네, 무탈하시길 기원합니다. 올해는 영상을 더 자주 올리고 올 겨울 따뜻하게 나시고 새해 복 다시 한번 많이 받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